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첫째 주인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노동당의 핵심인 노사관계법이 의회를 통과한 소식과 스콧 모리슨 전 연방 총리의 다수 장관직 셀프 임명과 관련해 견책안이 가결된 소식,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 코로나 범칙금의 일부를 철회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노동당의 핵심적인 노사관계법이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하원에서 노사관계법 수정안이 승인됨에 따라 알바니지 정부의 노사관계 법안이 법제화된 것입니다. 노동당은 이 법안이 기업의 협상 과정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며 십 년간의 임금 침체 기간을 지나 직원들의 임금이 다시 움직이게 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안전한 일자리, 더 나은 임금 법안은 목요일 오후 상원에서 통과가 됐고 금요일 의회 표결에서 찬성 칠십팔 표, 반대 마흔두 표를 얻어 최종 통과됐습니다. 토니 버크 고용부 장관은 이 법안이 통과됐다는 것은 의회가 임금 인상을 결정한 날과 같은 의미라고 강조했습니다. 버크 장관은 지난 십 년 동안 의도적으로 임금 인상을 억제한 자유당 이후 호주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이 절실하며 이를 위한 새로운 법안들이 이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개정안에 따라 임금 협상을 단순화하고 최저임금 미만의 고용을 장려하는 착취적인 구인 광고를 중단하게 되며 임금 비밀 조항을 없앨 것이라고 설명하며 공정근로법에 성별 간 임금 평등법도 포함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정부는 고용 안정과 임금 상승을 저해하는 허점을 막기 위해 내년에 이 차 직장 개혁안을 내놓을 계획입니다. 노조 간부들은 이번 개혁안 통과에 기쁨을 표했으며 망가진 교섭 시스템을 뜯어고치기 위한 중요한 단계라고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의 피터 버튼 당수는 개혁안에 대한 반대 입장을 고수하며 개혁안이 노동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노조를 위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더튼 당수는 이는 노조가 지난 십오 년 동안 노동당에 지불한 노조 운동 관련 계약금에 대한 매우 중요한 보답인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알바니지 연방 총리는 오늘은 청소부, 장애인 근로자, 노인 돌봄 종사자, 유아 교육자 등 코로나 팬데믹 영웅들의 승리의 날이라며 우리는 이들에게 감사 인사를 했지만 그들은 더 나은 고용 조건과 임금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스콧 모리슨 전 연방 총리의 이른바 다수 장관직 셀프 임명과 관련해 노동당이 견책안을 발의했는데요. 해당 견책안은 찬성 팔십육 표, 반대 오십 표로 의회에서 가결됐습니다. 자유당 브리짓 아처 의원은 청렴의 중요성을 주장해온 본인이 이 견책안에 반대하는 것은 위선적인 행위라며 당론에 맞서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이번 견책안은 토니 버크 여당 하원 원내대표가 발의했는데요. 토니 버크는 정부가 우려하는 점은 모리슨 전 총리가 불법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의원으로서 기대 수준에 한참 미달하는 행동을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알바니지 총리는 버지니아 벨 전 대법원 판사의 셀프 임명 사태에 관한 최종 보고서를 받은 후 내각이 견책안을 상정하는 데 동의했다고 기자들에게 밝혔습니다. 해당 조사에서 전 연방 총리가 근본적으로 책임있는 정부의 근본 원칙을 훼손했다는 것이 밝혀졌다라고 이번 견책안의 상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모리슨 전 총리는 장관직 셀프 임명이 위법 행위가 아니며 이 견책안은 노동당 정부의 정치 보복에 지나지 않는 것이라고 맞섰습니다. 견책안은 의회가 의원의 행위에 대해 공식적으로 비난하는 심리적 제재 수단으로서 직접적인 법적 제재는 없는데요. 모리슨 전 총리는 이천십팔 년 이래 의회에 의해 공식 비난을 받은 첫 번째 의원으로 기록될 예정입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 코로나 제한 조치를 위반한 명목으로 발부된 수백만 달러의 규모의 범칙금을 철회한다고 주 세입청이 밝혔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 세입청은 지난 화요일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 삼만 삼천백이십일 건의 범칙금이 철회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는 코로나 대유행 기간 중 총 육만 이천백삼십팔 건의 범칙금이 부과된 바 있는데요. 범칙금을 이미 납부한 사람들에게도 수백만 달러가 환불될 예정입니다. 이번 철회 발표는 지난해 공중보건 봉쇄 기간 동안 내려진 두 건의 범칙금에 대한 뉴사우스웨일스주 대법원 심리에서 환불을 명령한 지 약 한 시간 만에 나왔는데요. 재판부는 범칙금이 위반 행위에 대해 상세하고 충분한 설명을 포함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효라는 증거를 받아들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뉴사우스웨일스주 세입청은 범칙금 부과를 철회하기로 한 결정이 위반 행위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강조하며 여전히 나머지 이만 구천십칠 건의 코로나 범칙금은 납부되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은 노동당의 핵심인 노사관계법이 의회를 통과한 소식과 스콧 모리슨 전 연방 총리의 다수 장관직 셀프 임명과 관련해 견책안이 가결된 소식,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 코로나 범칙금의 일부를 철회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